자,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고차식 인수분해 중에서 복이차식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고차식 인수분해 전체 구조부터 다시 한번 더 보고 한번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차식 인수분해 복이차식인데요. 고차식 인수분해는 세 개로 나눠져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복이차식을 먼저 하기 때문에 복이차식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전 시간에 했던 게 예, 치환이었죠. 그 다음에 조립제법으로 되어 있는 세 개 유형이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 오늘은 저희가 복이차식에 대해서 하게 될 건데요. 자, 복이차식 부분 중에서 어떤 게 중요하냐면 이제 사차식으로 주어졌을 때 이걸 복이차식이라는 걸 판단하셔야 됩니다. 항이 보통 두 개나 세 개로 주어져 있는 사차식 형태가 보통 복이차식 유형이 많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걸 무슨 꼴로 바꿔야 되느냐면 예, 제곱의 차꼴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에이제곱 마이너스 비제곱을 바꾸면 우리는 이거는 인수분해 공식을 알고 있죠. 예, 합차로 바뀌었죠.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로 바꿔가지고 인수분해하는 방법을 우리가 뭐라고 한다? 복이차식 그렇게 표현한다 이런 뜻인데요. 예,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부분은 사차식을 뭐로? 예, 제곱 마이너스 제곱꼴로 바꿔줄 수 있는 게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예제 문제들을 가지고 저희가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제 문제 보시면 이렇게 주어졌습니다. x의 사 승 플러스 x의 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주어졌죠. 이 식을 인수분해하는 유형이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주시면 되느냐면요. 첫 번째 식을 그대로 써놓고 예, 제곱 마이너스 제곱꼴로 바꿉니다. 그래서 식을 어떻게 바꿔주시면 되느냐면 이런 식으로 바꿉니다. 자, x의 사 승에 이 식이 전체가 하나의 제곱꼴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x의 제곱을 여기 추가해 줍니다. 그리고 나서 없는데 추가해 줬기 때문에 마이너스 x제곱만큼 뺍니다. 자, 그래서 한번 표시해 본다면 예, 이엑스 제곱으로 만드는 게 핵심이고요. 완전 제곱꼴을 하기 위해서. 근데 x제곱을 추가해 줬기 때문에 그래서 x제곱만큼 빼줘야 된다 이런 뜻이죠. 그러면 이 부분이 뭐가 되고 예, 제곱꼴이 되고 뒤에 것도 제곱꼴이죠. 그래서 식을 써본다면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됩니다. x제곱 플러스 일의 제곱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꼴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예, 합차를 이용해서 표현이 가능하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쓴다면 예, x제곱 플러스 일 마이너스 x제곱 빼기부터 먼저 했습니다. 그리고 x제곱 플러스 일에 플러스 x라고 썼다 이런 뜻이 되죠. 자, 이까지 이해가 가시죠. 그래서 보기 좋게 하기 위해서 예, 이 차 다음에 일 차 나오는 게 낫죠. 그래서 식을 변형해서 이렇게 써준 게 좀 더 깔끔한 모양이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그리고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이런 식으로 이제 정리가 되더라 이런 뜻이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하는 걸 우리가 뭐라고 한다? 복이차식 인수분해라고 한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예제 한 문제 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예제 문제는요, 이렇게 주어졌습니다. x의 사 승 플러스 사 엑스의 제곱 이렇게 주어졌죠. 예, 사 차식인데 항이 두 개밖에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 제곱 마이너스 제곱꼴로 해주기 위해서 중간에 식을 하나 추가해주겠다 이런 뜻이죠. 자, 그래서 한번 보시면 이렇게 돼 있는 데다가 식을 뭘 해줬다? 플러스 사 엑스 제곱 와이 제곱을 추가해줬습니다. 그럼 없는데 추가해줬기 때문에 빼줘야 되겠죠. 그래서 예, 잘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녹색으로 표시를 했습니다. 자, 그럼 잘 보이시죠? 자, 그래서 추가를 해주는데 이 추가해주는 게 좀 어렵습니다. 몇 번 연습을 해보셔야 됩니다. 근데 조금만 해보시면 좀 쉽게 보이는 편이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이 식이 완전제곱식이 되고 뒤에 식도 완전제곱식이 되죠. 그래서 완전제곱이 보이도록 식을 다시 변형시킵니다. 그래서 변형시키면 x제곱 플러스 이와이의 제곱 전체 제곱이고 마이너스 이엑스와이의 전체 제곱 이렇게 만들어지다 이런 말이죠. 그럼 여기서 뭐만 쓰면 되더라? 합차 써주면 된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래서 x제곱 플러스 이와이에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해주시고 그리고 x제곱 플러스 이와이에 플러스 엑스와이 해줬다 이런 뜻이죠. 예, 보기 좋게 하기 위해서 역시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그리고 이엑스와이를 중간으로 보내도록 할게요. 그래서 식을 정리한 식은 이렇게 되죠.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와이 그리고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이와이 이렇게 인수분해 되더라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이해가시죠? 자, 그럼 전체적으로 한번 정리를 해본다면 이렇게 됩니다. 자, 고차식에서 인수분해 중에서 복이차식은 첫 번째 어떤 상황에서 사용되는지 판단하셔야 되는데요. 어떤 데 사용된다? 사 차식이고 항이 두 개 내지 세 개로 주어졌을 때 사용된답니다. 사 차식으로 주어지고 항이 좀 적게 주어진 경우죠. 두 개나 세 개로 주어졌을 때 복이차식 여부에 대해서 염두에 둬야 된다. 이런 뜻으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판단을 했다면 이제 모양을 뭐로 만들어야 된다? 에이제곱 마이너스 비제곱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 경우 무언가를 뭐 해주셔야 된다? 추가해줘가지고 만드는 모양이란 걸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꼴 만드는 게 어떻게 보면 초기에 좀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데 조금만 연습하시면 예, 가능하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뭐 한다? 예, 합차로 인수분해 시켜주면 된다. 이런 뜻이겠죠. 그래서 A 마이너스 B, A 플러스 B로 인수분해하면 이게 사실상 뭐가 되더라? 복이차식이 완성된 형태식이 되더라. 이런 뜻이 되죠. 그래서 이까지 오면 인수분해가 완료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고차식 인수분해 복이차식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